야, 이거 원을 보고 지금 다시 보니까 더 와닿아요. 저 대사 한마디 한마디, 그리고 지금 방금 눈동자가 흔들리는 거라든가.
그렇죠. 네, 그 연출을 보기 위해서는 역시 일 편의 스토리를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그가 다음엔 어떻게 공격해올지 모릅니다, 대장님. 기기를 정비하고 탄약을 충분히 확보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 무기고에서 스완을 만나 확인해 보겠네.
등장!
스완이라면 벌써 업그레이드를 준비해 놨을 거야.
스완이 등장하는군요.
죄송하지만 대장님, 저 범죄자가 아직도 함교에서 어슬렁거리는 이유가 뭡니까?
진정해, 맷.
<laughs> 어딜 만지는 거야?
타이커스는 내 오랜 친구야. 저 친구 덕분에 몇 년 전에 아주 곤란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지. 녀석한테 빚을 진
네, 새로 등장한 캐릭터에 대한 시-, 설명을 하는 거죠.
대장님 친구의 전과를 살펴봤더니...
나만큼 화려하지? 맷, 타이커스가 마음만 먹었으면 난 벌써 죽었을 거야.
알겠습니다, 대장님.
설득하는군요. 믿을 수 없는 새로운 인물을 설득을 하는군요.
음.
자, 이제 내부로 왔고요. 아, 이 친구 오랜만이네요. 자, 음량이 지금 어떤가요? 다른 친구들 말소리가 조금 작아졌을 것 같은데 음성은 지금 백 퍼센트니까 여기서 주음량을 다시 조금 높이고 효과음을 약, 여기서 약간 더 낮춰볼게요.
마오가니님 안녕하세요.
마오가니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우, 좀 더 거친 레이너를 원하십니까?
어, 저는 지금 딱 좋은데.
네, 저, 저도 약간 이 기름기 흐르는 이 느낌도 좋고 좀, 좀 더 서부 느낌 나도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마이크 소리를 키울 수 있느냐고 셀터님이.
마이크 소리 저희가 이거보다 키우면 아마 그게 생길 것 같아요. 노이즈가 좀 생길 것 같아요. 용가 씨가 좀 더 다가와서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군요. 그러면
제가 아드백님 플레이 방해될까봐 조금 뒤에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해볼까요? 일단 여러 가지를 건드려 봅시다. 어, 타이커스.
어, 함선 죽이는데 어디서 이런 날아다니는 성을 구하셨나?
히페리온은 원래 맹스크의 기함이었어.
그랬죠. 스타 원에서 나왔던 내용이지만 맹스크의 것을 뺏은 내용이 있었죠.
맹스크랑 손 끊으면서 슬쩍 빌려온 거지. 좀 구형이긴 하지만 이게 없었으면 벌써 우린 몇 번을 죽었을걸. 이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야.
그러고 보니 타이커스, 그 전투복하고 뗄 수 없는 사이입니까? 왜 실내에서...
그러게. 왜, 지퍼라도 고장났나?
그게 내가 탈옥할 때 도움을 좀 받았는데 말이야. 뭐 공짜는 아니었다 정도로만 말해두지. 빚을 다 갚기 전까진 꼼짝없이 입어야 해.
아, 타이커스는 이 전투복을 벗을 수 없다고 합니다.
누구한테 빚을 갚? 누가 도와줬는데?
누구긴 누구야. 메비우스지. 내가 괜히 그쪽 일 해주는 게 아니라고. 녀석들, 유물이 급하긴 급했나 봐.
그 빚 때문에 괜한 문제 생기지 않도록 해. 자네 뒤처리해주는 건 계약이 없었으니까.
아니, 좋은 전투복이다. 달성했습니다.
대화를 하는 것만으로 달성되는 업적이 있군요.
네. 자, 임무 보고서를 볼까요?
아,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이렇게 보고 다시 해보거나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쉽게 난이도를 골라서 못 해본 걸 할 수 있고, 이런 인터페이스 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기억이 나네요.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 맷.
맷.
저그가 코프룰로 전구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맹스크는 변방 행성을 버리고 자치령 핵심 행성으로 함대를 돌린 듯하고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주력함 한 대와 이 정도 지원병으로 저그를 막는 건 어림도 없어.
일단 손 떼고 있자고, 친구. 잠잠해질 때까지 조용히 메비우스 일이나 처리하면서 목돈이나 챙겨도 되잖아.
상황 파악이 안 됩니까, 범죄자 씨? 잠잠해져요? 저그는 우리가 모조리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걱정 말게, 맷. 우리도 가만히 당하고만 있진 않을 테니까. 그렇다고 지금 딱히 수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일단 자금과 병력을 모으면서 때를 기다리자고.
굉장히 비상사태이긴 한 거죠, 지금.
네.
자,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볼까요?
아, 대장님, 조만간 실험실을 다시 쓸 수 있을까요? 그러면 좋을 텐데.
오랜만에 듣는 스탠먼의 목소리였고요. 자, 스완을 만나러 가고 싶은데요. 로리 스완. 로리 스완 어디 계시나요?
무기고로 가야죠.
무기고를 가요. 아, 아래인가요? 무기고를 갑시다. 등장.
이 친구 볼 때마다 토르비욘, 아니, 여, 여기군요.
네.
어이, 여기 좀 봐.
토르비욘을 볼 때마다 이 친구가 생각나네요.
우리 위대한 대장님께서 돌아오셨다.
되게 비슷한 느낌이죠?
<laughs>
네.
촌놈이라는 말을 계속 쓰는.
아, 그래. 무슨 일이야, 저놈?
무슨 일이야, 촌놈.
뭐 괜찮은 거 없어요, 스완?
늘 똑같지 뭐. 우리 병력을 강화시켜줄까?
병사들한테 새 장비와 기술을 제공하는 거 말이죠.
그렇지. 여기 콘솔을 이용해서 기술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하지만 군대를 굴린다는 게 보통 돈 드는 일이 아니야. 이번엔 자금 좀 있나?
스완, 그간 우리가 좀 궁색하긴 했지만 이번에 마사라에서 얻은 유물이 다 해결해 줄 겁니다.
아하, 많이 듣던 소리 같은데.
이번엔 정말이에요.
그래, 그 말도 전에 들었지.
<laughs>
<laughs>
네, 이제 무기고 콘솔에서 이 자금을 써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약간 제 취향대로 가보겠습니다.
네.
에, 전투 자극제가 이제 스팀팩이죠. 이게 있으면 되게 편리하고요.
네.
네, 추가 시설 없이 의무관을 만들 수 있다. 이것도 좋을 수 있겠는데요? 얼마나 들죠? 오만 드는군요. 스팀팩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완전 게임이 달라지니까 어, 기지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군요. 벙커에서 사거리 일 증가, 두 명 추가. 벙커를 많이 쓰면 모르겠는데 저는 병력 위주로 돌릴 생각이라. 네, 스팀팩을 일단 넣었습니다. 그 외에는 뭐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하도록 하죠. 저 스완과 얘기를 또 해볼까요?
장비 강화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새 장비를 드릴 순 없는 거예요? 무기고의 공간도 넉넉하잖아요.
가끔 새 장비 관련된 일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설계도를 얻으면 우리도 생산할 수 있어. 그게 아니면 구걸하거나 빌리거나 훔치는 방법밖에 없지.
네, 이런 얘기들이 오가고요. 가끔 여기서도 이벤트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다시 함교로 돌아가죠.
네. 휴게실 연구실을 아직 갈 수 없군요.
네. 아, 포라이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곰방언만 가능하게 그랬던 거군요. 그 부분이 기억이 나지 않고 있었어요. 네. 우주 지도를 눌러서 다음 미션을 확인해 봅시다.
맷, 현재 상황은 어떻지?
아, 수완결 토르비욘, 레이너와 맥크리.
아그리아 행성에서 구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또 있죠. 성우가 같은 맹스크와 라인하르트.
저그의 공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대장님의 친구
두
아까
타이커스가 또 유물 회수 임무를
사람이 성우가 같습니다.
얘기는 맹스크와 라인하르트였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장소는 몬리스라는 프로토스 성지입니다.
연기력 엄청나지 않나요? 전혀 다른 느낌이잖아요. 역시 성우가 짱이다.
음.
역시 성우분들의 연기력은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자, 지금부터는 미션을 골라서 갈 수 있는데요. 자, 아그리아를 가는 경우에는
아무도 없습니까? 저그가 아그리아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치령은 우리를 버렸어요. 여기는 작은 농업 거주지입니다. 빨리 탈출하지 않으면 당하고 말 겁니다. 제 목소리가 들린다면 도와주세요.
네, 디자인적으로나 어떤 성격적으로 닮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말씀이시겠죠.
네, 그런 느낌이 비슷하다라는 얘기죠.
자, 아그리아로 가게 되면은 보상 십만과 저그 연구 삼을 얻게 되고요. 나중에 이 연구가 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화염방사병, 파이어뱃을 쓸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네.
몬리스로 간다면
메비우스 말로는 몬리스라는 행성에 또 다른 유물이 있다는군. 프로토스가 그 유물을 지키고 있다고 하더군.
탈다림.
탈다림이라고 하는 광신자들 말이야.
네, 탈다림이라는 단어가 아마 여기서 처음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놈들이 자네 옛 프로토스 친구들 같을 거라는 감상적인 생각은 버려. 완전히 다른 녀석들이니까.
자, 불검을 얻을 수 있죠.
네, 아드백님은 어느 쪽 가시죠?
여기서는
둘 중에 하나밖에 못하니까.
저는 아그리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파이어뱃이 더 유용할 것 같다 할까? 이 불곰을 잘 다룰 줄 몰라요, 제가. 네, 그러니까 바로 한번 가보죠.
신호 수신 중.
구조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곳 아그리아 거주지 주민을 대표하는 아리엘 헨슨 박사입니다.
반갑소, 박사. 그냥 짐이라고 부르시오. 현재 상황은 어떻소?
저그가 행성 방어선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거주지는 이제 끝장이에요. 지난 열두 시간 동안 저희는 가장 가까운 우주공항으로 사람들을 탈출시켰어요. 하지만 저그의 공격이 너무 심해 더는 나아갈 수가 없어요. 고속도로를 지켜주신다면 남은 사람들을 몇 분 간격으로 보내겠어요.
마음 놓으시오, 박사. 거주민들을 우주공항까지 호위해주겠소.
제발 그래주시면 좋겠어요. 저그는 생각보다 훨씬 더 끔찍해요.
네, 이렇게 피난민들을 구하는 미션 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박사는 저그를 처음 만나나 봐요.
그런 것 같네요. 저그는 끔찍하다. 그걸 지금 누구한테 하는 얘기죠? 저그 다 때려잡은 레이너한테 그런 얘기를? 자, 바로 출발해보죠. 수송선이네요. 특수 수송선? 오우, 이 되게 고화질이란 느낌?
특수수송선이어서 엄청 많이 태울 수 있군요.
아, 파이어뱃 나왔다.
화염 방사병을 좀 보냈네.
네,
이 친구들이 저그를 바싹 구워줄 거야.
저글링구이.
이런 말투 같은 게 토르비욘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이죠?
네.
요리하러 가볼까?
이 목소리, 파이어벳의 목소리는 시영준 성우분이 담당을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기로로라든지 인간성기사 뿌뿌뽕이라든지 뭐 등등으로 잘 알려지신 그 시영준님이십니다.
위로 만들어주지. 명령만 내리시죠.
정말 와주셨군요.
알렉스 루이 암스트롱도 이분이 하셨고 많죠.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건물 제어 권한을 드릴 테니 저희가 탈출하게 도와주세요.
아, 시작됐군요. 전투 병력은 이게 아직 다네요.
빨리 전투병력을 뽑아서 호위병력을 만들어야 되는 미션이었죠.
네, 그러네요. 자, 기본은 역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입니다. 건설, 건설 로봇이 무조건 많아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엉뚱한 데 찍었군요, 제가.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미네랄이 아니라 앞에서 캐고 있는 이 친구를 찍으니까 새로 만드는 친구가 무조건 이 친구를 따라갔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그러고 있었죠. 네, 제 실수였습니다.
자, 주민들이 행성을 탈출할 수 있도록 우주공항까지 안전하게 호위해야 한다.
이 친구들은 아군인 건가요?
드리죠.
반응 없어요.
아군이죠?
종달새길에서 첫 번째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무슨 일? 안 좋은 일이 무슨 일?
허허, 이거 참.
네.
지금 병력으로 이걸 데려다 줄 수 있나요?
일이죠.
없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니까 뭐 해병이라도 하나씩 뽑아야 될걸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죠 지금? 제... 아, 이거 또 서플라이가 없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이런 부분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러시면 안 돼요.
연료 채워. 명령만 내리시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음량은 어떠신가요? 지금 다시 너무 커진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불편하면 얘기해주세요.
절대 멈추지 마세요.
네, 금방금방 바꿀 수 있으니까요.
어서 가요.
아, 프렐류르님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죠?
프렐요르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간다.
출발하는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튀겨버리죠.
조금 앞서가면서
즐겨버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먼저 때리는 것도
불에는 불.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누군가 벙커를 지어놨군.
벙커가 있다는데요?
도로를 방어하기엔 딱 좋은 자리이긴 한데 왜 다 비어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쳐들어오자 자치령 부대가 버리고 간 거예요.
버리고 갔다.
여기 사람들에겐 눈꽃만큼도 신경 쓰지 않더군요.
안타까운 얘기로.
마오가니님이 괜찮다, 펄라이님도 괜찮다 하셨고요.
어쨌든 벙커 위치는 괜찮으니 병력을 배치할 수 있을지
아, 감사합니다.
펄라이님이 지금 속도가 가장 빠르긴가요?
알아보겠어.
라고 물어보셨는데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속도가 맞고요.
네, 양양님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난민들이 위험하다. 움직여. 당장 풀자고 친구.
이번에 업적 안 보고 왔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업적 안 봤는데 뭐였을까요?
자원을 먹자, 자원을. 어?
통 위로 만들어주지.
주민들이 다 지작해 지켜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무에 불 붙었습니다.
어, 터졌어요. 터졌어요.
명령만 내리시죠.
이런 이런.
자, 해봅시다.
실패인가요, 그러면?
아닐 거예요. 실패는 아닐 거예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렸습니다.
불에는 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음...
다음은 누구니?
일단 여기까지 보내긴 한 셈이 된 것 같은데요.
기대하고
이걸로는 어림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저거 뭐예요?
저게 뭔가요?
저기 뭔가 반짝반짝하면서 저거.
뭘까요? 이거 새로운 미션 아닐까요?
저거
번데기 디엔에이 채취라고 되어 있는 이거?
아.
이봐, 우주공항까지 보통 거리가 아니잖아.
네, 일단 아무도 죽지는 않은 것 같은데 다행히.
이걸 무슨 수로 다 지키란 말이야.
아, 저걸 채취해야 저그 연구가 되는 거였어요.
기동부대를 만들어서 움직이거나 벙커를 세워서 놈들의 접근을
맞아요.
그런 거군요.
막으면 될 거야. 어느 쪽이든 먹히겠지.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은 곳곳에 병력을 최대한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단 쭉 빼죠. 뺍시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여기까지만 뺍시다. 여기.
실시.
자, 벙커가 일단 barracks도 더 필요할 것 같고 지금.
뭔 일 있어요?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채비를 거의 마쳤습니다. 부대에 알려주세요.
갑니다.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 여기도 있네요. 숨어 있군요.
절 뭘로 보십니까? 명령 받.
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아, 프릴루님 아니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일단은 자유의 날개까지 진행을 해볼 거예요. 오늘 일단 진행을 해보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일 스텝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뭐 정해진 건 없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좀 오늘 해보고 결정하려고요.
자, 다들 들었지? 한판
우주공항으로 갑시다. 어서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목소리 어떻게 들어도 같은 성우 아닌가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타이커스랑 똑같은 같은 성우분 아닌가요? 자, 반응로를 짓도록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빨리빨리
굉장한.
곳곳에 벙커를 지어가지고 마린, 아니 해병을 듬뿍듬뿍 갖다 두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러질 못하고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 터진다.
터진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음, 아이씨고.
자, 다음 이번엔 확실하겠지.
따라가야죠.
네.
좋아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따라갑시다.
저그가 피라미드를 공격한다.
어, 저그가 피난민대로 공격한다.
쓸어버려.
안 따라가고 있죠.
다음은 누구니?
네, 좀 더 앞서서 가야 되죠.
계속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또 차 터지는 거 아닌가요? 괜찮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졌습니다, 이미.
빨리.
아이고.
굉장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벙커가 터지면 좀 아까울 것 같은데 에이, 놓쳤다.
확실하겠지.
네, 곳곳에 지역 방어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가 왔다. 놈들을 없애버려.
일단은 거주민은 다 살린 것 같고요.
자, 빨리 빨리. 없애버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벙커 하나 추가로 지을까요?
그렇게 하죠.
자리가 좀 작군요.
일이죠.
갑니다.
여기로.
여긴 못 지켰는데요.
왜 못 지어? 자, 탔고요. 탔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 병력이 역시 부족하네요. barracks를 추가를 해서
아이씨고.
이 김에 지금 여유가 있으면 업그레이드도 좀 해줄까요?
뭔 일 있어요?
폴라사이트님 안녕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폴라세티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카카오 배그 광고 그만 안 해요, 안 해?
출동 준비 완료.
<laughs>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자, 다들 들었지?
저기에 아이템 있네요.
어, 그러네요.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게.
어우, 감사합니다.
후방 대.
지금 저 보너스 번데기를 마저 퇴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쵸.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터진 벙커를 다시 지으실 건가요?
내 수다리 다시 지을 생각이에요.
음.
출동 준비. 자, 다들 들었지?
어디 갔죠 방금? 출발한 친구들? 아, 출발 안 했구나.
절 뭘로 보십니까?
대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뭐 대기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자, 이렇게
저 친구들을 왜 저쪽으로 보내시나요?
붙어볼까요, 송이? 굉장하군.
너무, 아, 여기를 지금 가라고 했더니 저기 가, 가네요.
우리를 두고 가지 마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에이,
자,
우리를 두고 가지 마세요라잖아요.
깜짝이야.
그러네요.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 폴라사이트님 구독티콘 제가 열심히 도트로 찍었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자, 쫓아가고요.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프렐요르님이 스타투 캠페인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플레이하시는 거 보니 좋네요. 예전 기억도 나고.
네, 저도 같은 생각합니다.
저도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반갑네요.
알티에스 game 중에서는 손꼽히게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네요.
출동 준비 완료.
뭐 시대가 다르다 보니까 직접 비교는 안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워크래프트 투하고 이제 스타크래프트 투가
예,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네.
아주, 그리고 스타크래프트 원까지 어, 그 정도가 아주 즐겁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부속 건물 완성.
그러고 보니까 이제 스팀팩 쓸 수 있죠? 아, 깜빡했다. 스팀팩 쓸걸.
출동 준비 완료.
지금 아까부터 스팀팩을 제대로 안 쓰고 있었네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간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새로는 지금 저 친구들 보내고 새로운 거 오기 전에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다들 들었지?
탐험을 좀 더 해볼까요?
맡겨만 주시지.
여기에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빨리 빨리.
아닌가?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아무것도 없나요?
못 가는데요, 여기?
내리실 겁니까?
어, 여기가 아니네?
아래로 가야 되는 게 아닐까요?
다음은 누구니?
그럴지도요. 두 개를 더 해야 연구 점수를 얻으니까.
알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네, 좀 더 찾아다니고 해야 됐던 걸로 기억해요.
다음은 누구니?
자, 이 비용비용 소리는 이 거주민들이 가는 소리겠죠?
네.
이거 이거 waypoint가 안 찍혀 있어가지고 놀고 있군요, 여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판
자, 그건 그렇고
지금 그 친구들을 오른쪽 아래로 가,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대기권 상층을 통과하는 저그 무리를 감지했습니다.
보내보는 거 어때요? 지금 새로 나온 아이들.
정확한 좌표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잘 됐군.
여기를 정리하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네, 별거 없을라나요?
그래요? 네, 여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소수인가?
너무 소수의 병력 다 터지는 것 같은데.
아, 지금 괜한 짓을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슬슬 드는데요.
네, 이거는 무리.
감자.
다음 수송 차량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바뀌잖아.
기다렸습니다.
괜찮아요. 병력을 더 찍으면 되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뒤쪽 이쪽 말씀이시죠?
뭔 일 있어요?
아, 한 둘이 나갈 필요는 없는데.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지금 해병이 다 터졌어요.
좋습니다.
그러네요.
네.
다음은 누구니? 알...
네.
출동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좀 답답하시더라도 스포와 공략은 네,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정말로 안 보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죠. 나온 지 오래된 게임이라서 좀 제한하기가 좀 거시기 하긴 한데
네, 그래서 저희가 스타 원은 그걸 유일하게 풀었어요, 방송 때.
갑니다. 간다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포기를 했었죠, 저희가.
네, 근데 그래도 스타투는
자, 다들 들었지?
안 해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네,
출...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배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굳이 다른 사람의 재미를 떨어뜨려야지 내가 재밌는 건 아니잖아요.
이란민들이 위험하다. 움직여!
뭐죠? 어? 아, 여기서, 여기다 놓는 거구나.
긴장 풀자고 친구들.
네, 감사합니다, 프렐류르님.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그렇죠. 무료니까 지금 안 해보신 분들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마음대로 하세요.
해보셔도 좋겠죠. 오늘부로 무료화가 된
보급고가
갑니다.
스타투.
간다고요.
뭐가 터진 거죠, 이거?
네.
자, 벙커 세 개를 나란히 짓고.
예, 알았다고요. 예, 예, 대장.
저기 가는 건 누구예요?
모르겠네요, 이 친구 어디 가는 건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다치지 않게 지켜라.
어? 중간에 언제 왔죠?
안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놀고 있구만.
놀고 있네요.
좋지 않네요.
기대하고 있었.
다 터졌네.
좋지 않아요.
이번엔 확실하게.
어, 많이 죽었네요, 꽤나.
업그레이드 완료.
위에도 왔고.
이거 너무너무.
보급고가
아드백님 자꾸 호의 안 하시고 딴짓 하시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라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어? 여기 있던 친구들 다 어디 갔죠?
네.
놀,
기다리고
이런 이런.
놀아요?
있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아무리 오랜만이라고 하지만 너무 좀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시.
무슨 일이죠?
기본적인 실수를 하는군요, 제가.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대장님이 계신 곳 쪽으로 점점 다가가는 지진파를 포착했습니다.
엥? 어디로 지금 제가 웨이를 찍은 거죠?
이게 어디야?
이런 이런.
저그가 굴을 파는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탐험하던 친구 어디 갔죠?
멋지군. 상황이 점점 재밌어지는데.
여기 있습니다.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별거 없네요, 오른쪽은.
아이씨고.
이쪽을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음,
네, 이쪽이 진짜인 것 같은데요.
의사가 왔습니다.
그런 것 같네요.
기다렸습니다.
자,
다음은 누구니?
일부 남겨놓고 일부 가보시는 건?
네, 그럴 생각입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다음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합니다.
허허.
수송 차량이 출발하기 전에 유물을 채취해야 돼, 디엔에이를 채취해야 되는데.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기다리고 다음은 누구냐? 빨리 빨리.
뭐 이게 마지막이란 얘기는 아니에요, 방송에.
자, 다들 들었지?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니, 자네는 어디 가나? 자네는 짓던 거 지어야지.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이 멤버로 가보죠.
아, 다 보내시는 거군요.
또 나오거든요, 지금.
출동 준비 완료.
아, 이쪽은 반응로를 지읍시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길은 안전한가요? 뭐 가보면 알겠죠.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쪽도 전투가 벌, 벌어졌군요.
다음은 누구니?
두 번째 거 먹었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좋네요.
부속 건물 완성.
네, 난이도 보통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스토리를 즐기기 위해서
네, 저는 어려움으로 클리어님이 한번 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옛날에.
굉장하군.
네, 그때 아주 어려움도 도전하다가 결국 뭐 위야무야 했던 것 같아요.
출동 준비 완료.
다른 일이 있어서.
와, 이천이십사 년이요?
잘 됐군. 예.
그때는 미션이 공략도 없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나온 지 바로 나온 다음 날이어가지고 뭐 공략이고 자시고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때 저 할 때는.
기다렸습니다. 긴장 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뭐가 이렇게 꾸엉거리죠?
저그가 피라미드를 공격한다.
어, 뭐가 많이 나왔네요.
쓸어버려. 다음은 누구니? 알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죠? 이쪽인가요?
맡겨만 주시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와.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저그가 왔다.
뭐 자꾸 나와요.
놈들을 없애버려. 알겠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거 보급고 안 짓고 있나요? 어?
에이, 깜짝이야.
아, 멈췄구나.
네네.
에, 공간이 조금 애매해.
음. 예, 알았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나머지 하나의 연구는 어디 있을까요?
이제 다 탔어. 어서 이륙해요.
기다리고
끝났네요.
끝났네?
있었습니다.
아이고, 실패네요.
결국 못 찾았네요.
거주지는 잃었지만 사령관님 덕분에 주민들은 살아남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좀 더 정신 차리고 해야겠는데요? 음, 자, 목표를 다 달성하지 못해서 업적을 못 땄습니다. 아깝군요.
네.
어?
뭐죠?
뭐죠? 무료화가 안 된 건가요?
앙?
어? 이게 무슨 상황이죠? 왜 처음 사용자용으로 되어 있죠?
엣?
어? 이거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다고요?
아, 그래요? 오늘부터로 저는 알고 있는데 십일월 십오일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내일 점검이 세 시거든요. 오전 세 시.
그쵸. 십육 일 세 시 점검인데.
점검은 세 시인데? 어, 이건 조금 곤란한데요. 저희가 방송하기가.